할렐루야. 함양제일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도 하루 지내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매일 새벽 저녁으로 함께 모여서 말씀 묵상하고 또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참 저에게는 굉장한 행복의 시간이었는데, 우리 지역에 또 코로나 상황이 악화되어서 우리가 매일 모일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못 가져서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또 통독할 수 있는 자료를 서로 나눌 수 있게 된 것만 해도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내일은 다니엘서 3장과 4장을 읽게 됩니다. 이곳에서도 다니엘서의 주제인 하나님의 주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3장, 4장도 역시 다니엘서의 주제인 하나님의 주권을 증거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3장은 느부갓네살 왕이 거대한 금신상을 만들고 금신상에게 절을 하게 하는 어명을 내리는 일로 시작이 됩니다. 높이가 60규빗에 달하는 금신상을 만들었습니다. 한 규빗이 이 팔꿈치에서 손가락 끝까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에 길이를 재는 단위로 한 규빗이라고 했습니다. 약 한 50cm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금신상은 높이가 약 한 30m가 되는 어마어마한 신상을 만든 겁니다. 거기에 이제 모든 백성들을 때가 되어서 풍악을 울리면 금신상에 다 절을 하게 한 거죠. 예로부터 이 군주들이 왕권을 강화하는데 사용해 왔던 방법 중에 하나가 거대한 신전과 신상을 지어서 백성들을 통치하는데 이용을 해왔습니다. 어명을 어기면 풀무불에 던질 것이다. 그렇게 이제 조서를 내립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이 끌려온 여러 민족 중에 유대인들은 거기에 동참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갈대아 사람들이 그 일을 느부갓네살 왕에게 참소합니다.
이 갈대아라는 사람들은 갈대아 사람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바벨론 제국을 건설한 가장 주류 세력이 되는 민족을 갈대아 민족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고발을 당하게 됩니다. 왕이 불러서 기회를 줍니다. 지금이라도 절을 하라 그러면 용서해 주겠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 세 친구들이 그 기회를 뿌리치면서 사양하면서 너무도 놀라운 대답을 하지요. 3장 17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라는 거죠. 근데 더 놀라운 대답은 이제 18절인데요. 이렇게 시작해요. 3장 18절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뭐 그런 찬양이 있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그런 찬양처럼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그 느부갓네살 왕 앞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도와주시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고 왕의 신들을 우리는 섬기지 않을 것을 알아주십시오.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다는 뜻이지요. 하나님이 어떻게 반영하시냐에 따라서 믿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그 주권에 대해 확실하게 신뢰하는, 하나님의 반응 여부에 관계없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이미 깊이 내면화되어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이 세 친구들이 보여줍니다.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당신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를 이제 드러내시는 거죠.
풀무불을 7배나 더 뜨겁게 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뜨거운지 이 세 친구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결박해서 풀무불에 던져 넣으려고 끌고 가던 사람이 풀무불 가까이 가서만 다 죽어버릴 정도로 뜨거운 풀무불이 준비되었고, 그게 이제 세 친구가 던져줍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죠. 세 사람을 결박하여 던졌는데 불 가운데는 결박되지 않은 네 사람이 불 속을 이렇게 다니고 있었고, 네 번째 사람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 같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이제 놀라서 말을 하는 거죠. 3장 27절 보면 그들을 이제 끌어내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27절에 보면 그들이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7배나 되는 뜨거운 풀무불 아래에서 이 사람들이 그 세 친구가 들어갔는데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풀무불 가운데에 함께 하셨던 겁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나타내 주신 거죠. 풀무불 안은 어떤 곳이겠습니까? 거기 들어가면 쇠도 녹이는 곳입니다. 말하자면 모든 것이 불의 다스림 안에 있는 것이 풀무불 아니겠어요? 그래서 거기는 불의 나라입니다. 불이 지배하는 곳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거기 함께 해주시니까 불이, 쇠도 녹이는 불이, 쇠도 삼키는 불이 그들을 삼키지 못했다는 거예요. 머리털 하나도 건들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맹렬한 풀무불도 순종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풀무불 안에서 나타났어요. 그곳은 더 이상 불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니까. 불이 다스리면 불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하나님의 나라죠. 풀무불 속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한 이 세 친구는 머리털 하나도 그을리지 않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겁니다. 느부갓네살이 이 일을 보고 하나님을 칭송하는데 그 칭송하는 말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말입니다.
3장 28절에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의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이 몸을 바쳐 하나님을 신뢰한, 몸을 바쳐 왕의 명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한 그의 종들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 이게 느부갓네살 왕이 그 자리에서 고백한 겁니다. 3장 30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다니엘서 주제 중에 하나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하나님이 지키시고 지키실 뿐만 아니라 그를 높여주신다. 더욱 높여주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4장도 역시 하나님의 주권을 증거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느부갓네살의 꿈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꿈을 꾸었는데 이번에는 꿈 내용을 알고 있어요, 느부갓네살이. 그런데 그 꿈 내용을 말해줘도 아무도 해석을 못해요. 왜냐하면 그 해석대로 되지 않으면 이제 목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도 두려워서 해석을 해주지 못하는데 다니엘이 이제 왕 앞에 부름을 받아가서 이제 해석을 해줍니다. 왕이 꿈 이야기를 먼저 해줍니다. 땅 중앙에 하늘에 닿을 듯한 나무가 있고 거기 가지와 그늘에 무짐승과 새들이 깃들고 먹을 것을 얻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한 순찰자가 내려와서 그 뿌리에 그루터기만 남겨놓고 다 베어버리라고 소리를 지르고는 그루터기를 덜풀 가운데 두어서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7대를 지나게 하라 하는 하늘의 순찰자의 음성을 들었다는 겁니다. 순찰자는 그 이유를, 이런 일을 일으킬 이유를 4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는 순찰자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기 위해 느부갓네살에게 이제 그 일을 행한다 하는 뜻이지요.
다니엘이 해석을 해줍니다. 나무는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사람에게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고 이슬에 젖어서 7대를 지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왕이 비로소 깨닫게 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하면서 4장 25절 후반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다. 그러니까 왕이 바벨론을 통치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통치는 하나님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나라를 다스리시고 그 나라를 당신 마음에 원하는 대로 주기도 하고 빼앗기도 하신다 하는 말씀이죠. 4장 26절 후반부에 보면 다니엘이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다 하고 말을 맺습니다. 겸손해지고 난 다음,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고 난 다음에 왕의 그 나라가 견고해집니다. 말하자면 왕권이 더욱더 견고해질 겁니다 하는 뜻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겸손해지고 범사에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세워주십니다. 잠언 3장에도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래야하면 그가 너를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여호와를 높이라. 그러면 그가 너의 나아갈 길을 다 인도해 주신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19편 71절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말씀이 있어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깨닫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님의 율례, 주님의 뜻을 알게 되었으니 내가 더욱더 유익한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제 다니엘이 꿈 해석을 마치면서 왕이 그와 같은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또 그렇게 나라가 견고해질 겁니다 한 것입니다. 12달 후에 그 일이 실제로 이제 일어납니다. 해석대로 된 거죠. 다 느부갓네살 왕이 왕궁 지붕을 거닐다가 30절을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나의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그럴 만도 하죠. 왕궁 지붕에서 자기가 건설한 도성을 쭉 내려다볼 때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바벨론의 공중정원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일 정도로 그 바벨론 성읍의 그 이 옥상들, 집들, 뭐 이 스카이라인이 참 어마어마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걸 느부갓네살 왕이 볼 때에 으쓱하겠죠. 이건 내가 내 권세와 내 능력으로 내가 이만한 걸 이루었다 말할 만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내가라고 말할 수 있는 존재는 이 세상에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도 오늘 본문에도 이제 나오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없는 것과 같죠. 그래서 내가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분도 하나님 밖에는 없다. 기도 생활을 많이 하는 그 어느 목사님이 성경을 쭉 묵상하던 중에 깨달은 바를 저한테 말씀해 주면서, 김 목사님, 제가 요즘 성경을 읽고 기도하다가 깨달은 건데 내가라는 말을 감히 붙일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씀 같아요. 내가라는 말, 이게 참 우리가 물론 주어로서 쓸 수는 있지만 오늘 이 느부갓네살처럼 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한 일들을 보면서 내가 라고 말하는 건 대단히 위험하며 조심해야 될 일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4장 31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아직도 내 입에 붙어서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그 음성이 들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는 이 교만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시간을 두고 낮추기도 하지만 느부갓네살 경우는 그 말이 떨어지기도 전에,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즉시 그를 낮추시는 일을 이행하셔요. 꿈을 해석해 준 대로 왕위에서 쫓겨나서, 사람들에게 쫓겨나서 들에서 머리가 소처럼 막 짐승의 털처럼 그렇게 되고 이슬에 젖어서 풀을 뜯어먹으면서 들에서 지내면서 7대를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겸손해진 느부갓네살에게 지혜를 다시금 주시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하셔서 왕위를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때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의 주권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게 4장 35절에 이제 이렇게 말씀해요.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아무도 가로막을 수도 없고 왜 그 일을 그리 하십니까? 라고 함부로 말할 자도 없다. 하나님의 주권을 느부갓네살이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4장 37절, 오늘 4장의 끝부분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높이면서 그가 끝맺는 말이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이렇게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의 주권을 높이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의 놀라움을 몸소 경험한 후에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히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느부갓네살을 낮추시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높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3장 4장에서 보면 풀무불 속에서도 그를 의지하는 자를 살게 하셨고, 또 세계 최강 제국 바벨론의 군주를 단번에 낮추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셨습니다. 이게 바벨론 제국 한복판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주권을 드러내시고자 하면 때와 장소에 전혀 제한받지 않고 하나님은 주권을 나타내시고 교만한 자는 낮추시고 그를 신뢰하는 자는 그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높이시면서 자기의 주권을 나타내신다 하는 것이 3장, 4장이 증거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함양제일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이 밤에도 평안히 주무시고 또 우리 주님이 주시는 큰 평강이 가정가정마다 임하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영혼 깊은 곳에 오셔서 말씀을 걸어주시고 우리 영혼을 어루만지시면서 이와 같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그런 영혼으로 우리를 조성해 주시는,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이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이 밤도 하루 편히 주무시고 하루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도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시는 하루, 기도로서 살아가시는 하루, 하나님의 주권을 굳게 붙드시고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할렐루야.